수월하지 않는. 이게 심자는 이게 합형법이라고 해가지고요. 이 밑에를 이렇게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해서에서도 행서마이로 이렇게 붓끝이 보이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붓을 모아서 다시 뒤집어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걸 갖다 출봉점이라고 그래요. 출봉. 필봉이 밖으로 그러니까 내보인다. 그래서 고대 필법에는 필법의 이론에 보면은 이 출봉점은 저 높은 절벽에서 바위 덩어리에서 바위가 하나 뚝 끊어져서 떨어진 듯한 그런 힘으로 해줘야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 잘못하면 이렇게 찍어버린다든지 이렇게 한다든지 하게 되면 이건 힘이 없는 그러니까 출봉점이 되는 거예요. 반드시 중봉으로 모아서 붓이 전과 절을 해서 다시 세워져서 이렇게 나와야 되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 심자 같은 경우에는 원래 아주 고대에는 이렇게 사냥을 해서 하도 사냥을 많이 해보기 때문에 전쟁 사냥을 많이 하고 또 옛날에는 사람을 제물로 쓴 적도 많이 있기 때문에 사람의 심장이나 짐승의 심장을 다 봤던 거예요. 옛날 고대인들은. 그래서 좌심방, 우심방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심자가 이렇게 된 거예요. 한 가운데 피. 그래서 이렇게 돼서 이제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예소화 되면서 이렇게 해소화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이제 심자가 이제 심방변이 홀로 쓰일 때는 이렇게 쓰이지만 좌변으로 갈 때는 이 부분부터 이제 폭이 줄어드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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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폭이 줄어들고 문자나 언어라는 것은 간략화하기 위해서 획이 많은 것은 획은 같은 획은 줄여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좌변.
그냥 실험간데 이게 나무 목자가 이 좌변으로 갈 때는 이렇게 이 오른쪽 점이 적어지고 길이는 마찬가지예요. 홀로 쓰일 때는 이렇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길게 해서 파임을 해주고, 근데 어떤 글씨 밑으로 갈 때는 이 길이의 폭이 줄어들기 때문에 삐침이나 파임은 감에서 간파라든가 점으로 이렇게 처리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점이 이렇게 있는 게 이 부분의 나무목이에요. 그래서 이런 글씨는 이렇게 봤을 때 좀 둥그스름한 느낌의 형태를 써주고요. 상하가 같은 비중으로 써줘야 된다. 그래서 상하 상등법이라고 해요. 이걸. 그래서 실형이란 뜻으로요.